조가TV.
아침인데요. 안개가 자욱하게 끼어 있네요. 물안개처럼 보이네요. 물안개는 아니고 아침 되니까 안개가 자욱하게 끼어 있습니다. 좀 고즈넉하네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니까 상쾌하고 좋네요. 풀벌레 소리도 많이 나고. 이곳이 좀 큰 카라반은 들어오기가 힘듭니다. 특히 밤에는 이쪽 길이 좁아 가지고요. 물소리가, 이 수렁인데 물소리가 엄청나네요. 이곳이 니오 펜션입니다. 여기 오실 때는 이제 니오 펜션을 치시면은 바로 니오 펜션에서 내려오면은 바로 홍천강 지류입니다. 지류. 이곳은 장소가 그렇게 크지를 않기 때문에 일찍 오셔야 자리를 선점할 수가 있습니다. 저쪽에 도강하신 분들 빼고 쪽에는 한 5, 6팀, 넉넉 잡아서 10팀 정도 하고요. 또 저쪽으로 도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쪽에는 길이 있는데 이제 물이 조금 많아 가지고 길을 약간 물에 잠겼는데 웬만한 차는 건너갈 수가 있습니다. 저쪽 건너에도 사시는 주민 집이 하나 있고요. 저쪽에도 건너가서 지금 텐트를 피칭하신 분들이 한 2팀 계시네요. 여기가 좀 길이 험악하네요. 승용차는 내려가지를 못할 것 같네요. 그리고 화장실은 저쪽, 왜 화장실을 저 건너에다가 만들어 놨는지 모르겠네요. 화장실은 저쪽 물 건너에 있습니다. 화장실을 가시려면은 일로 물을 건너서 저쪽에 화장실을 가셔야 되고, 길이 있는 거 보니까 물이 별로 없을 때는 열로 차가 다니는 길인 것 같습니다. 저 올라가는 길인 거 보니까요. 그래서 지금 이분은 물이 흐르는데 이쪽에다가 지금 차를 또 차박 피칭을 하셨네요. 지금 저쪽 건너에서도 또 피칭하신 분들이 계시고요. 정상적으로 피칭할 수 있는 공간은 이쪽에서부터 저쪽까지인데 저희도 이쪽에 피칭을 했고요. 이쪽에는 구명조끼를 무료로 대여를 해줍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구명조끼 무료 대여소 해가지고 이쪽에서 낮에 보면은 관리하시는 분이 무료로 상주를 해가지고 구명조끼를 무료로 대여를 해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래서 애들은 이제 수심이 낮은 데서 낮에 물놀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다 또 텐트를 치셨네요. 구석구석. 왜 화장실을 저 강 건너에 설치를 했는지 모르겠네요. 물을 건너서 화장실을 가야 됩니다. 저도 저쪽으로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깊지는 않는데요. 그래도 위험할 수가 있는데 왜 화장실을 엉겅퀴 같은데요. 엉겅퀴. 이쪽으로 도강을 하셔가지고 여기서도 장소가 있네요. 여기서도 두 팀이 텐트 피칭을 했는데 뭐 이쪽 도강만 할 수 있다면 여기도 자리가 세 팀 정도는 무난하게 할 것 같네요. 화장실이 푸세식으로 돼 있네요. 이 길 건너에서 본 풍경입니다. 밤새도록 저런 물소리가 나는데 싫지는 않고 좋았습니다. 산세도 좋고 공기도 좋고 참 좋네요. 약간 오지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이곳은. 제가 화장실 있는데 강을 건너 가지고 이쪽으로 쭉 지금 걸어와 봤는데요. 저쪽 건너편에도 이렇게 주민들이 여러 가구가 사시네요. 이게 오디가 많이 떨어져 있는데요. 오디 날 때 이렇게 건너오시면은 와, 뽕나무가 이거 엄청 큰데요. 지금 저쪽부터 뽕나무가 여러 개 있는데 오디를 하나 따가지고 먹어봤는데 이제 오디가 조금 말라 비틀어지네요. 이쪽에 길이 쭉 있네요. 진짜 노지 조용한 곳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들어와서 이곳에 뭐 피칭을 하셔도 좋겠네요. 이미 이게 불멍 자국이 있는 거 보니까 여기서 캠핑을 즐기셨네. 와, 오디 많이 떨어졌다. 여기 또 뽕나무고 뽕나무가 많네요. 근데 이렇게 땅불, 이게 땅불이라 그러죠. 이렇게 땅불 흔적을 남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기는 길이 막혔습니다. 출입금지라고 적혀 있네요. 사유지라고 출입금지가 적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사유지인가 본데요. 이렇게 물이 있는데도 이쪽은 바닥이 단단하기 때문에 약간 이쪽으로 가서 차박을 하시네요. 참 대단하십니다. 네, 이런 식으로 공간에다가 차박을 하고 계시네요. 이제 낚시하러 가셨는데 아까부터 이쪽에서 낚시를 하는데 뭐 잡히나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 좀 잡혀요?
네?
뭐 잡혀요?
피라미요?
피라미 잡혀요?
네.
한번 구경 좀 할게요. 아까부터 낚시를 하고 계시는데, 오, 많이 잡으셨다. 오, 꽤 크네요. 오, 많이 잡으셨네. 오.
아우, 잘 던지시네. <laughs> 아, 피라미가 상당히 큰 게 올라오는데요. 네, 저쪽으로 가실 분들은 이 길로 내려오셔 가지고 바로 그냥 입구에서 좌회전을 해서 이쪽 길로 해서 쭉 가시게 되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도강하시는 분들은 날씨 예보를 잘 봐야 됩니다. 저런 고립된 데서 캠핑을 하시다가 갑자기 소낙비 비가 올 때는 갑자기 강물이 이렇게 범람할 수가 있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그래서 날씨 예보를 꼭 확인하시고 안전하게 캠핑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한 네다섯 팀 정도는 캠핑을 할 수가 있네요. 여기는 이제 수심이 낮아 가지고 애들 물놀이 하기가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도강하는 것은 사실은 좀 위험하죠. 이분들은 질겅이를 뜯어서 삶아서 이렇게 말리고 계시네요. 와, 물소리 너무 좋은데요. 시원합니다. 와, 물소리 좋습니다. 물살이 제법 센데요. 저도 이게 쓰리바 신고 가는데 쓰리바가 막 벗겨지려고 하네요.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사람이 건널 때는 조심해야 될 것 같네요. 특히 이게 음주하시고 이런데 그냥 방심했다가는 넘어졌다 물살이 세기 때문에 별로 다칠 염려가 있으니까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이곳에서도 이렇게 낚시를 하시네요. 와, 저기는 누가 돌탑을 저렇게 쌓으셨네. 저 앞에 산은 장 절벽으로 돼 있어 가지고 view가 멋있는데요. 뭐 좀 잡으셨어요? <laughs> 아, 피라미 잡으셨어요?
피라미.
어유, 꽤, 오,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오, 많이 잡았는데요.
꽤 잡았어요.
오, 뭘로 어떻게 잡으신 거예요? 잠깐만.
봐요.
이야, 벌써.
예, 이거 뭐, 고기, 예.
오, 잠깐 왔는데 이렇게 잡아.
아, 던졌다 하면 한 두 마리씩 나와요.
예. 오, <laughs> 예.
유튜브 하시는 분이. 조가TV?
예, 맞습니다. 아유, 그래요?
아이고.
<laughs> 예, 예, 예.
진짜요? 진짜 맞습니까?
예. 목소리가 저 같은 분이잖아요.
어디서 오셨어요?
일산에서 왔어요.
인천이요?
일산.
일산? 아, 저는 인천 살아요. <laughs> 아, 그래, 감사합니다.
조가TV 제가 애청자예요.
<laughs>
근데 어떻게 오셨어요, 여기?
오, 잡혔네.
아유, 많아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많아, 많아.
오, 많대요. 요 두 마리를 이렇게.
나를, 얘는 피라미 순놈이고, 얘는 암놈이고.
오, 이야. 아, 이게 피라미 순놈.
불고지.
아, 암놈.
얘는 피라미 암놈. 예, 예. 피라미 순놈인데, 얘 보고 불고지라고 그래요, 불고지.
아,
불고지? 불고지.
불.
불고지.
아, 불고지. 예.
피라미 순놈.
아, <laughs>
순놈. 아, 여기서 떡밥을 여기다 놓으셨네. 예, 예, 예.
아, 요렇게 하더라고. 다 떡밥을 여기서는 요런 식으로 망 이렇게 해가지고 넣어가지고 이걸 유인해가지고 이렇게 요런 조그마한 게 까딱까딱 하니까, 예.
그렇죠. 예, 예. 아. 이거 냄새 맡고 왔다가, 번쩍번쩍 하나 있으면 이걸로 이제 무는 거예요.
왔다가, 아, 요걸로 떡밥으로 유인을 해가지고 요게 까딱까딱 물살 흐름에, 예, 흔들리니까 이게 먹인 줄 알고 이렇게 채는 거네요.
예. 예. 흐름에 이제 흔들려요. 바늘. 아, 와서 탁 무는 거야.
아, 이 낚시를 견지 낚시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 아니.
무슨 낚시라고 하는 거예요?
도깨비 바늘이거든.
아, 도깨비 바늘.
도깨비 바늘이라고 그래, 이거를.
아, 도깨비 바늘. 예, 예.
얘들이 엄청 똑똑해요.
<laughs> 아, <laughs> 아,
얘들이 바보가 아니거든? 와서 무는 거 보면 얘는 큰 게 물지요. 어떤 때는 요만한 게 와서 물어.
예. 아, <laughs>
요만한 게서 물을 던지면 입에 들어가지도 않을 것 같은데도 입에 들어가요. 요만한 게 입에 들어가서 걸려 나와요.
아, <laughs> 예.
아우, 너무 이뻐. <laughs> 예, 이거.
그래, 하여튼 많이 잡으세요. 예, 예. 자, 제 구독자분님이 양양에서 있다가 이곳으로 왔는데, 와, 홍게를 이렇게 또 많이 사오셨네요.
잘라봐.
가위 없어 거기?
가위. 자, 어분이 별로 없어가지고요. 뭐 떡밥 어분이 별로 없어가지고 찬밥에다가 된장에다가 어분 약간 지금 이렇게 주먹밥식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어항이라고 그러는데 어항에다 넣어가지고 저 홍천강에 밤에 또 밤에 꺽지가 뭐가 잡힐지 궁금해가지고 어항에다 넣을 밑밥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오, 이거 기네. 와, 어우, 엄청 기네. 이거 몇 메다짜리 이게? 10m, 10m, 10m. 어우, <laughs> 이건 뭐 어부들이 쓰는 거지. 이거 뭐 일반 뭐 캠핑 오는 사람 이거 하겠어? 이거 어부들이.
형 나는 매일 들고 다니는데.
저기 어느 쪽, 약간 숲 쪽으로, 약간, 예, 그쪽으로. 야, 통발 수준이 아니라 이거 어부들이 쓰는 전문적인 어항인데 이거 뭐가 잡히는지 내일 아침에 기대가 되는데요. 자, 이제 다 놓은 것 같은데요. 이제 내일 아침에 걷어 보겠습니다. 저도 기대가 되는데요. 과연 뭐가 들어갈지.
우와. 자, 요걸 가지고 이제 손질을 해가지고 매운탕을 끓여서 소주 한 잔. 예.
아.
아, 내가 칼을 갖고 오겠습니다.
아니, 손으로 따도 돼요, 형.
손으로 따도 돼요?
손으로 따.
일단 건너가죠, 뭐.
잡아가지고 현장에서 이게 잡아서 먹는 맛이 아주 진짜 예술이야, 이게.
하하하. 그렇죠, 이제 매운탕.
이거 봐요. 이게 민물고기 이게. <laughs>
이야, 크다. 낚시로 잡은 거라는. 어쨌든,
꺽지. 새끼니까 놔둘까?
꺽지. 예. 그래요. 이건 이제 살려서 좀 더 크라고. 안 죽었으면.
고기 먹고.
아,
먹어요.
와, 꺽지가 고기를 먹네.
이거 살아있는 고기 먹는 거예요. 이 살아있는 고기 먹는 게 꺽지예요.
오.
쏘가리랑 똑같.
그래서 이게 매운탕 끓이면 맛있다는 게 그거구나.
예.
아.
이 죽으면서도 집어넣어요, 얘.
<laughs> 대단하지. 근데, 아니, 와, 이제 한번 맛있게 끓여보자고요. 가보자고요. 자, 출발! 하지원 하두님께서 또 매운탕을 잘 끓이시는 또 전문가입니다. 고기부터 일단은 끓여놓고요. 야, 요즘 이제 도마가 이렇게 얇은 게 나오네요.
네.
이건 뭐 캠핑 다닐 때 그냥 간단하게 좋네요. 원래 그 매운탕에 무가 들어가야 시원하죠.
그렇죠. 예, 무는 제일 중요해요.
예, 예. 안 들어가면 매운탕이 아니죠.
그렇죠.
<laughs>
도톰하게 썰어서,
네, 두툼하게 썰어서.
예. 나중에 수제비 반죽해서 넣으면 돼요.
아, 수제비까지.
그렇죠. 이제 많이 끓인 다음에.
예. 자, 무 투하. 근데 이건 뭐예요?
아, 이건 양념통인데요.
야, 양념통 치고 너무 큰 거 아니에요?
예. 우리 아저씨가 이렇게, 예, 직접 만드는데 정리가 좀 안 돼 있네요.
이거, 아, 직접 만드신 거. 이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와, 시원해서 좋네, 양념통.
그리고 이제 요거를 이렇게 들면
들면, 오호, 또 밑에.
네.
야, 이거를 직접 만드신 거예요?
네.
야, 역시 평택에 설비 못하는 게 없다 그러더니 손재주가 있으시네. 오, 멋진데요?
생강청.
아, 생강청.
예, 비린내 나니까
아, 비린내 나지 말라고 생강청.
예, 생강 가루가 없으니까 대신 청으로.
아, 생강청. 뭐 다 갖고 다니시네, 양념을. 이야, 잘 끓고 있습니다. 이제 매운탕 비주얼이 천천히 나타나기 시작하네요. 자, 매운탕은 졸을수록 맛있는 거잖아요. 매운탕을 했으니까 자, 한 입 한번 드셔보세요.
예.
아, 어때요?
아우, <laughs> 진짜 잘 끓이셨네.
오,
진짜.
아니,
가짜
야, 진짜 좋아요.
정말이에요?
예. 아, 진짜 좋아요.
오, 수제비까지 넣어가지고 한번 드셔보세요.
매운탕, 야.
야.
자, 맛 어때요? 아, 뜨거워요. 좀 조심해. 혓바닥 뒤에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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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우,
맛 어때요?
어우, 이거 뭐 어떻게?
괜찮겠어요? 혓바닥 안 뒤었어요?
아이, 괜찮습니다.
맛은 어때요? 맛 제일 중요한 게 맛이죠.
너무 좋습니다.
정말요?
예, 예.
따봉이에요? 멋지게 끓여주신 우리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평택의 평우설비 부부입니다. 자, 매운탕을 끓여주신 평택의 두 부부님이시네요. 맞죠? 네. <laughs> 캠핑 와가지고 백숙.
예술입니다, 예술.
와. 아니야, 그래서 이건 뭐예요, 이게? 나 찹쌀인 줄 알았더니
능이버섯 아니야 이거.
이게 능이버섯이에요?
아, 그 뭔 줄 알았어요.
아니, 저는 그냥 버섯.
요거는.
그 오리 저 노루궁뎅이 맞아 이거.
아유, 너무 비싼 거. 오, 그래요?
오리궁뎅이라고 그러죠.
아니, 이게 능이버섯, 오리 아, 노루.
노루 아유.
아니, 나 이게 찹쌀인 줄 알았어요. 그냥 밥.
노래 궁뎅이.
오, 이 귀한.
닭이 살짝 좀 들리겠어요. 끓어야 돼요.
어제 어망 놓은 거 과연 뭐가 잡혔는지 거들어 가고 있습니다. 어제 이곳에다가 어망을 넣어놨는데 한 10m짜리 긴 어망을 놨는데 과연 뭐가 잡혔는지 궁금한데요. 이게 낚시하시는 분들이 이게 걸리적거리니까 한쪽으로 그냥 밀어놔 버린 것 같습니다. 이게 찢어졌네. 오, 꼭지 큰 거 들어갔는데 찢지만 안 했으면 그래도 많이 들어갔을 것 같은데. 오, 이거 봐요.
꺽지는 한 마리 준비해야 되겠다.
오, 큰 거네.
뭐가 잡혔나?
어우, 그래도 꼭지, 꼭지.
꺽지. 꺽지네.
예.
퉁가리. 이거 맛있는 건데.
동사리.
<laughs> 이거.
구불인데 원래가 동사리잖아 이름이.
동사리야.
돔사리.
동사리가 표준어.
돔사리?
동.
동사리, 동사리.
우린 퉁가리라 그래, 이거.
그냥 놔줘야 되겠습니다.
놔줘야지, 뭐.
예, 방생. 잘 도망가네. <laughs> 요게 매운탕 거리가 맛있다 하던데 나는 못 먹어봤는데. 다음에 왔을 때는 이제 여기다 놓지 말고 낚시하는데 안 걸리게 저 어디 한쪽에다 놔야 되겠습니다.
나머지 다 돌고기다.
이런 거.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을 누르셔도 돈은 전혀 안 들어가는 무료 채널입니다. 조가TV를 구독하시고 많은 정보를 얻어가세요.